오늘은 일월 이십칠일, 어제 저녁부터 비가 내리더니 오늘 새벽에 한 네 시쯤부터 눈으로 바뀌었습니다. 눈이 와도 또 민트 드리고 민트 화장실로 가는 중입니다. 아, 저것 좀 빨리 싸고 가면 좋을 텐데, 응가를 꼭 멀리까지 와. 날도 안 좋은데. 온통 하얗네요. 자, 눈이 많이 내린다 합니다. 고향애들 잘들 다녀오시고 올라올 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졸리시면 휴게소 많이 이용해서 피로를 풀고 올라오세요. 괜히 마음 조바심 갖고 운전하시다가 사고 나면은 평생 후회합니다. 저도 이십구일 날 인천공항에 어, 중국서 손님이 오기로 했어요. 그래서 픽업을 해가지고 저 오창으로 동생 내려다가 내려가야 되는데 눈이 많이 온다 하니 걱정이 됩니다. 아무쪼록 구정 연휴 잘들 보내시고 귀성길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